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저는 포켓몬 제자.
포켓몬 아저씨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문구점에 갔는데요. 문구점에 삼만 원, 보이시죠? 삼만 원으로 유니버스 한 팩. 근데 희한하게 우리나라 버전이 일본판 패러다임 트리거, 포켓몬고, 배틀리전, 다크 판타스마를 한 팩씩 넣어놓고, 이거는 슬리브 이거 뭐 담는 그런 건가요?
포켓몬 카드 앨범 같습니다.
와! 여러분, 저는 뭔가 세트가 참신하지 않습니까? 네, 제일 걱정은 혹시 서치.
서치 서치.
제가 낱개팩은 원래 사는 편. 포켓몬 아저씨는 이게 삼만 원 정도면 서치가 아니라면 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유니버스가 오천 원.
근데 이게 서치라면 떨어지죠.
어, 어, 얘네들은 어, 일본 기준에서 얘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스킬이 뜨면 엄청 비싸요.
그렇죠. 그리고 얘, 얘는 좀 안 좋고요.
뮤, 뮤츠는 좀 그래도 예쁘긴 한데 얘들은 진짜 유알 노똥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리고 얘도 나쁘지 않아요.
조금 괜찮아요.
우리나라랑 시세가 틀려서 그런데 얘네들이 보통 일본에서 한 오만 원 정도고요. 이십 팩 기준. 얘가 한 팔만 원, 얘가 이제 한 뭐 한 십, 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데
그럼 한번
그걸 나눠 보면 되는 거죠.
까볼까요?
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 보면
네. 딴 데가 있군요. 이 앨범이 어떤 앨범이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사냥, 이게 앨범이 아니라 큰일 날 수도 있죠. 먼저 어?
네, 여기에 이제 포켓몬 카드를, 와우.
팩이 붙어있어요. 그리고요. 어? 이거 뭐지?
포켓몬 카드를 이제 낄 수 있는 슬리브가 있는 앨범이면은 좋고,
슬리브라기보다 뭐 보해전 그런 거 아시죠?
네, 그냥 가방이라면 문제가 되죠. 아마 이 안에 제가 보기에는 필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왜 이렇게, 제발. 어?
한 아홉 개 정도씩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네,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어, 저거 진짜 근데 근데 그게 여러 개 있어야죠. 장에.
오, 많습니다.
오, 네 장. 네 장이면 괜찮아요.
네 장. 어, 네 장 좋아요.
두껍고
어, 좋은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잘 보관할 수 있어요.
네, 엄청 많습니다.
이게 상처가 날 것 같습니까?
네.
그리고 디자인도 어, 왜 동그란 게 왜 없어?
그러네요.
<laughs> 어쨌든 이거는
자, 일단 이 앨범의 가치는 적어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은 된다.
그래도 정가면은 정가로 만약에 얘들이 판다면 이만 원 정도에 팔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를 만 원으로 본다면은 뭐 가성비가 나쁘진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테이프를 어? 뭐지?
네, 왜 그러면 이 앨범 안에 이 슬리브가 이게 또 가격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있는지가 중요한데 엄청 많네요.
네.
네, 엄청 많아요.
먼저 확인을 해보면 다시 설명해주면 저 앨범 한 개랑 아 진짜 쓸데없이 유니버스 한 팩, 그리고 네 팩이 들어있습니다.
네. 네. 어쩐지 그 비닐 안에 들어있는데 카드 다 구겨지겠네요. 그죠?
그쵸.
비닐 안에 들어있는데 굉장히 서로 안 겹치고 잘 있더라고요. 네.
스트레스 받게 이러다 팩이 뜯어지겠어요?
그러니까. 네. 이걸 이렇게 잘 붙여놨다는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아니, 좀 센스 있게 좀 끈끈이 덜 되는 테이프로 붙였으면 좋았을 텐데 굉장히 열심히 붙였습니다.
쓸데없이.
네, 이거 좀 팔아먹고자 이 판매자가 어, 아마 엄청난 노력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앨범을 껴서 이렇게 붙여서 이거를 문구점에 납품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납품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clears throat> 네, 말하세요.
네, 로비도 해야 되고 그러려면. 근데 그걸 뚫고 일단 문구점에 들어왔다는 게 엄청난 노력을 했다.
과연 근데 저희가 이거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뒷면을 알 수 있죠.
그렇죠.
핫! 어, 어, 좀 괜찮은 편 같기도 해요. 살짝 두, 근데, 근데 이게 비쌀 수도 있다, 그냥.
일단 에이알은 벗어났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뻔한 거부터 까볼까요?
네, 뻔한 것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에스알이면 무조건 서치는 아닙니다, 그냥.
유알이면,
무한 다이노, 어? 끝부분이? 어?
유알이면 대박인데요.
가봅시다.
유알이면
유알이면,
보솜돔, 파워볼, 몸이, 레지, 팬텀, 폭풍산맥, 오!
어? 갑니다. 어? 뭐야? 그러면,
기라티나 이후에 뭡니까?
그럼, 무한, 어?
유알.
K? 이거 뭐죠? 에? 어?
와, 오, 찬란한 이득이죠.
이브이? 오! 한 팩이면 이득이죠. 그럼 여러분들 안점 스치, 서치는 아니다.
네, 서치는 아니다 라는 거. 그냥, 그냥 상자에 있는 거 까서 고스란히 집어넣어 줬다. 뺀 게 아니다.
그렇다면 특이량일이 있고요.
나머지 팩들도 이제 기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럼 같이 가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러면 천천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정하니까 배틀 리전.
이제 기대감이 생겼죠. 가장 기대가 없는 것부터 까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배틀 리전 정 여기선 에이치알이 나와도 기분 나빠요.
배틀리전. 네. 네. 다시 배틀을 하도 니는 진다. 배틀리전.
와.
네.
<laughs>
까도 까도 너는 진다. 배틀리전.
일본 카드 뒷면은 좀 요즘 오랜만에 까서 적응은 안 되고요.
네.
거대 고뿌리
오. 장델라.
횃불 상달라 진화전 갑니다. 갑니다. 오!
오, 왜요?
야, 속았다.
끝이에요?
어? 뭐야?
하나 더 있잖아요. 다섯 개.
이거 이름이
미러입니까? 미러? 이게 뭐예요?
어 <laughs> 고구마 미러.
고구마예요? 고구마 미러.
자, 어, 기대하지 않았어요.
어, 배틀리전 기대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않아. 그러면 한 팩 까주십시오.
좋, 좋은 거 나와도 얼마 안 해요. 네.
한 팩 까주십시오.
아, 이게 다음에 어, 일본에서 망한 거 기준에 두 번째로 이제 망한 작품 다크 판타즈마. 팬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주인공 빨이 안 받았죠.
마하, 어, 어, 어. 아니, 뭐, 조로아크를 주인공으로 만들어.
그러니까요. 아주 아주 그냥 다 줘라. 다 줘라. 이거죠.
그죠?
<coughs> 자, 신기하게 까보겠습니다.
살짝 잡아주고 해보요, 새를. 네? 아니, 아니.
거꾸로 까겠습니다.
아, 첫은?
자, 아, 그렇죠.
알통몬.
아우, 원숭이.
원숭이, 보라숭이,
아우, 네.
쥐, 아, 쥐 아니라 박, 박쥐.
그러니까 크리팩 같은 애 같아요.
어? 오!
오, 아르세우스가 나왔는데요?
어, 어?
아르세우스 폰? 그럼 아르세우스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팩에서 어떻게 아르세우스가 떠요?
안 나오나요?
어?
오!
어? 그럼 이거 다음이!
다음에 또 뜨는 건가요?
잠깐만, 그럼 그냥 미러 아니에요?
아니, 원래 이렇게 전에 떠요?
그러니까 그냥 미러 뜨는 거 아닐까요? 아, 살짝, 살짝 손으로 가리면서 하나, 둘, 셋!
자, 자, 자. 이야!
미러였어.
아,
그래도 더블 레어.
야.
서친 아니네요.
깜빡했네.
뭐야? 네?
배틀리전이나 이런 이제 스무팩 시리즈가 네 번째 장에 주인공이 나온다는 거.
다섯 장이에요?
아, 그래요?
이거 여섯 장 들어있어요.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포켓몬고.
포켓몬고. 제가 하던 게임이지만 지금은 접은 게임입니다.
네.
어? 그래서 살짝 살짝 쇼츠 김으로도 해야 되니까 포켓몬고 일본판 가보겠습니다.
네. 뭐. 우와. 뮤츠 과연 특이 뜰 것이냐? 뮤츠 특일이 두구두구두구두구 뮤츠가 공중에 떠 있을 것이냐?
어? 여러분들 이거 쓰실 거면 쓰세요. 쿠폰.
와우.
이렇게 퍼주는 포켓몬 제작.
전에 포켓몬고 할 때는 숨겼잖아요.
네.
네.
어?
어, 꼬부기.
까불기! 어, 뭘 봐?
어,
뭘 봐? 뭘 봐?
리자몽 아닌가요?
오! 오!
오!
그럼 다음은?
끝이에요? 네 번째 장에
다섯 번째 장이에요.
아, 똑같군요. 아, 포켓몬고도, 포켓몬고도 네, 스무 팩이 들어있죠.
싸구려였다. <laughs>
스무 팩이.
저희 지금 여러분들 지금 분량이 안 나와요.
자, 마지막.
사실 사치 아닌 걸로만도 감사하지만 너무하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왜요?
원래 스무 팩짜리는 기본 브이 탑재가 되나요?
네?
원래 스무 팩짜리 애들이 기본, 그죠?
무조건 안 나와요. 네, 저 운 좋아요.
근데 지금 다 나온 거예요.
와우, 쩐다. 배틀리전은 안 떴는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좋은 거예요. 지금 다 뜬 거예요.
배틀리전이 안 떴다니까요.
그렇다면, 아, 배틀리전 안 떴어요?
네.
이런 망할 배틀리전. 그러니까 망했지.
배틀리전.
뱉어버릴까 보다.
씹었다가 다 뱉어버. 오?
왜요?
카드가 휘어있는 줄 알았어요. 자, 우선은 이제 루기아 특이를 기대해야죠.
하! 갑니다.
오로지 루기아 특이.
여러분들 이 다음에 루기아 특일 보여드리겠습니다.
루기아 특이. 루기아 특이.
하나, 둘, 셋! 아이, 마지막 장 아니겠지.
와.
여섯 장.
아, 하나 더 있죠?
하나, 둘, 셋!
어? 그랬다는 거. 그랬다는 거. 어?
난다라다라다.
가운데 뭐가 있긴 하죠? 어, 있네요.
<laughs> 가짜인 줄 알았어요?
네. 가짜인 줄 알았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가짜가 아닌 흔적이 있네요. 파란색으로.
한번 카드 잘 담아지나 확인이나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도 무한다이노.
그렇죠.
그래도 만족합니다.
네, 무한다이노가 떴어요.
서치가 아닌 걸로만도 감사, 아니 감사 안 할래요 그냥. 음. 먼저 좋은 거 나온 것들 슬리브에 담아보겠습니다.
네. 슬리브에 담고, 어, 한번 확인해 보는 것까지.
담는 용이에요 여러분들.
네, 잘 들어가는지. 아, 그냥 무슬리브 상태에서 걷다 끼나요?
슬리브인데요.
아, 슬리브 꼈나요?
네.
자, 언제 꼈어요 벌써?
아까요.
아, 빠르군요.
요런데 괜찮죠?
오, 딱 들어가나요? 착용감 좋아요?
네.
어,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
이런 거는 애들한테 선물해줄 때 포켓몬 카드 팩도 까고 포케, 포켓몬 카드 꽤 깠는데 슬리브도 없고 그런 애들은 여기 슬리브 대신으로 넣어도 되고 슬리브 넣고 해도 되고.
네. 네. 그쵸. 네. 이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왜 이렇게 팩은 다섯 개밖에 안 주고 끼는 건 많이 줬을까?
많이 깔아.
빠지라 이거죠.
네?
포켓몬 카드에 빠져버려라.
하긴 아깝죠. 이만큼만 쓰면은.
에이, 이거는 채우고 그만두자로 시작했다가 이걸 채우고 또 사고 또 사고를 반복하게 만들려는.
이제 이걸 채운 다음엔 또 사죠.
네, 또 사게 되겠죠.
또 사요.
이 상당한 고도의 상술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
하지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포켓몬 아저씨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빠져 있다는 거.
와우.
깊이 빠져 있는 분들이라는 거.
이거.
아무 상관없다는 거.
근,
이미 많은 돈을 썼다는 거.
근데 이걸 까긴 했는데요.
네. 네.
사실 십일 분이면은 편집하면 한 십 분 정도, 그러니까 십일 분 정도 나와요.
네. 네.
근데 솔직히 이게 너무 짧잖아요.
네.
뭐 할 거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습니다.
할 거 없어요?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좋죠.
아이, 없어요?
깔끔하게 딱 이렇게, 아, 몇 회 까는 거, 아, 깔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이런 이제, 어, 포지션도 있다. 아, 이런 이제 컨셉의 상품도 있다를 우리가 보여줬기 때문에 이 영상의 다른 부분들을 추가하는 건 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는 포켓,
결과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걸 사는 게 만족한다? 불만족한다? 그냥 그저 그렇다.
저는 그저 그렇게 나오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초반에 시작하거나 중간에 시작하거나 앨범이 없다.
네. 네.
그럼 만약 중고, 아니, 그 문방구, 마트 뭐 이런 데 팔면은 한 번쯤은 삼만 원이니까 일반 박스 사서 개똥 에스알 나올 바에는 혹시 모르는 유알 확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혹시 모르는 특일 확률.
그렇죠.
근데 일본 특일은 우리보다 더 비싸요.
아, 맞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문방구
네.
앨범 세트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어, 일본판 루기아특기를 뽑기를 바라시면서,
루기아 특일, 다크 이거 유알,
네.
요거 세 개 중에 한 개 유알, 아르세우스나 기라티나 유알, 뮤 특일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뽑기를 간절하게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켓몬 제작,
저는 포켓몬 아저씨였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